네, 텔콘 아, RF제약, 아, 종목번호 이공공이삼공입니다. 이 종목은 저희가 한 백칠십팔 퍼센트? 어, 짧은 단기간에 백칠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어, 중요한 건, 어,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수익 실현한 것 같아요, 이 새끼들. 여기서 시가 상을 띄워놓고 죽이더라고요. 상에 띄워놓고 죽이고, 여기서는 핸들링을 했죠. 쭉 끌어올렸다가 말아 올렸다가 던지고 말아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음, 그런 식으로 핸들링하고, 예, 그 다음날 살짝 시가 띄운 다음에 누른 종목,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이 패턴의 흐름을 이해를 못했다면, 뭐 초보자라면 여기서 수익 실현했어도 한 백 퍼센트는 먹었다. 예, 여기서 수익 실현했어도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여건이 되죠. 왜? 상승했잖아요. 십자봉으로. 예. 이게 그냥 점만 있으면 수익 실현했다고 보기가 힘들어. 근데 점만 있어도 거래량 보면 수익 실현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죠. 근데 거래량이 뭐예요? 여태껏 거래량 터진 거에 비해서 이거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얼마나 큰 자금을 가지고 있길래 이거를 터트릴 수가 있어. 그죠? 아주 극소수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예, 주식수는. 그러면 이거는 몇 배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털 수 있는 상황이었고, 이거, 이거 핫다 들어간 사람들만 바보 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이거 다시 잡으려고 했으면 완전, 완전 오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 터지고, 터지고 난 뒤에 이제 들어가려고 했어도 어차피 육십일선 깨, 아, 백이십일선 깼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이제 역배열로 돌아가려고 하죠. 그리고, 어, 육십일선이 역배열로 돌아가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제가 봐드리는 건, 음, 제 매수 포인트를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얘네가 이렇게 단발성으로 죽인다? 음, 그럼 여러분은 대응을 단발성으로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너무 급등을 한다 싶으면, 좀 어느 정도 먹었다 싶으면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다시, 다시 지분 넣고 이런 식으로, 예, 잘해야 된다는 거죠. 핸들링을. 예, 이해되시죠? 일단은, 어, 지선 잡아드릴게요. 일칠일이. 저희 쇼츠 보시면, 예, 이거 얼마 먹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일구 이이 이일구일.
그리고 당분간 쇼츠 못 올려요, 저. 내일 여행을 가는데 한 달 정도 해외에서 살이를 할, 해외 여행을 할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해외 여행을 하다 보면 이제 쇼츠 올리는 게 시간이 생각, 생각보다 많이 잡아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쇼츠는 당분간 못 올린다. 예. 그리고 그 제가 항상 얘기를 했죠. 어, 그 뭐야. 선물 갖고 계속 장난치고 있다고. 예, 코스피 끌어올리고 있다고. 코스닥이죠. 코, 아, 코스피 이백이죠. 엄밀히 따지면 코스피 이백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선물이니까. 근데 코스피 이백을 끌어올리면 코스피에 속한 종목이 코스피 이백, 이백, 그러니까 코스피에서 대형, 대형주 이백, 이백 종목을 모아놓은 게 코스피 이백이에요. 그럼 코스피도 함께 딸려 올라가겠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물로 인한 핸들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선물이 어떻게, 포지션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져요. 예. 그 말뜻은 개인 투자자들, 개인 선물, 개인 선물이나, 개인들이 만지는 선물이나 옵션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핸들링이 변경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이해되시죠? 지금 상황이 상당히 예전에 제가 바로 직전에, 어, 유월 달에, 유월 달에 시황 썼을 때랑 비슷해요. 예, 좀 조정을 받아야 되지 않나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도 그런 느낌이 오는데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어쩔 수, 이거는 선물과 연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다 저렇다 딱 얘기할 수가 없어. 이해되시죠? 예. 돈의 흐름에 의해서 상승한 거랑, 예? 돈의 흐름이 아닌 선물, 돈의 흐름, 돈이 그러니까 돈이 그러니까 외국, 외국에 투자했던 돈들이 한국 자산으로 들어오면서 상승한 거랑, 예? 이제 하락한 종목들 중에서 가치가 충분히 있는데 많이 하락한 종목들에 투자를 해서 상승한 거랑 지금 현재 선물로 인해서 핸들링이 되고 있는 상황하고는 많이 틀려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포지션을 상당히 분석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딱히, 예, 제가, 어, 그걸 안 썼어요. 시황을. 굳이 쓸 이유도 없고 큰 그림만 잡아드리면 되는데, 제가 십일월 달에 바닥, 바닥 국면, 바닥 국면이고, 어, 바닥 국면이기 때문에 이게 옆으로 살짝, 어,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된다. 바닥 국면이다. 옆으로 살짝 길 가능성이 크다. 기고 나서 결국에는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했잖아요. 시황은 정확히 맞췄죠, 그때. 그 이후에 좀 너무 급히 상승한다고 해서 여러분한테 리스크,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고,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봉 대응하시면 돼요. 이렇게 종가가 마감된 다음에 이 지, 이, 이 저항선 위로 종가 마감된 다음에 그 다음에 누를 때 매수 포인트 이해되시죠? 요것도 예.
종가 마감한 다음에 그 다음에 누를 때 매수 포인트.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한가 보내는 거 옛날 옛날 습성에 아주 더러운 종목의 스타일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 너무 더러운 거 싫다 그러면 안 하시면 돼요, 이 종목은. 근데 제가 알려드리는 건 일단 보수적으로 일봉 대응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